야, <clears throat> 아니 오리어까지 어떻게 본 거야?
이러고 오는 사람이 어딨어?
어?
<laughs> 이러고 오는 사람이 어딨어?
유튜버야. 정신 차려야 돼. 열심히 해야 돼 지금.
아, 그래?
지하철에서부터 이렇게 입고 왔잖아 지금. 어? 어떻게 할 거야 이거?
아, 근데 오늘 새로운 컨텐츠에 너 부비부비 알아?
어떤 거야 근데? 부비 클럽 가 우리?
<laughs>
우리 클럽이 있, 있어?
아니, 부비, 부비 그런 부비부비가 아니라 우리가 모든 스포츠에 한번 비벼보자 라는 의미의 부비부비 새로운 컨텐츠를 합니다.
어. 아, 어, 괜찮네. 오케이.
그래서 오늘은 스피닝을 하러 저희가 왔습니다.
스피닝? 이런 거 아니야? 이런 거? 이런 거 아니야? 이런 거? 어디야? 일단 장소가 어디야? 사람 세워놓지 말고.
<laughs> 얼굴이 좀 빨개지는 것 같은데?
아니 너만 지금 나만 있고 지금 이거 뭐 하는 거야 이게? 나, 아, 나 진짜 이거 이거 지금 약간 아, 이거 뭐 하는 거야 이게?
어, 이
아, 아, 바- 반대 나.
어? 아, 안 돼. <laughs>
아, 빨리 빨리 걸어, 빨리 가고 싶거든 지금.
덤앤더머야 뭐야?
스피닝은 또 어떻게 해서 이렇게 섭외가 된 거야?
아니, 스피닝 강사님을 또 알고 있어가지고 또 직접 장소까지 대여해 주시고.
아,
크로스핏에서 우리도 자전거 타잖아.
아 타지 타지.
어, 난 약간 쉬울 것 같은 느낌 들어서.
근데 나도 뭐 그렇게 약간 뭐 즐기는 거 아니야? Enjoy 뭐 이렇게 뭐 춤추면서 부비부비를 계속 해서 뭐 다양한 스포츠 종목으로 가져가 가져가는 거지.
그니까 어. 그치, 모든 스포츠.
재밌겠다. 어. 저희가 아, 이게 컨셉이
저희가 이제 첫 번째 부비부비 컨텐츠, 아까 얘기한 대로 스피닝을 배우러 왔습니다.
네.
강사님을 한 분 또 초청을 했는데요. 네, 강사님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자, 부탁드리겠습니다.
오,
이십오 센트 라이드 스피닝 강사로 활동하고 있는 박은선이라고 합니다. 코치 명이 있거든요. 근데 스필라라고 있어요. 근데 네, 그게
스필라 코치님.
뜻이 뭐예요?
스피닝하는 필라테스 강사예요.
부비 부비 부비. <laughs> 아, 이런 거 안 돼? 이런 거 아직 안 돼?
아니 난 술 좀 들어가야 될 것 같아.
아, 그래?
그러면 어.
스피닝을 배워볼 건데 어떤 운동인지 소개 한 번만 해주시면.
선수들이 재활하려고 정말 그 실내 바이크를 타는데 이게 일반인들한테 접해지게 되면서 안무 동작이 들어가게 되면 굉장히 오십 대부터 칠십 대까지 되게 다양해요.
어, 연령대가
야.
어, 연령대가 되게 다양한데 이 유산소성으로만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다양하네요. 음.
근데 치매 예방에 굉장히 좋습니다.
오, 너무 좋다 이런 거.
동작이 순간적으로 나가다 보니까 순간 인지 기억이 올라가요.
기억을 해야 되고.
어.
그래서 스피닝 타기 전후로 그 숫자 기억하는 테스트를 하게 되면은 숫자 기억력이 좀 더 올라가는 그런 데이터들도 굉장히 많아요.
오.
근데 이십오 센트 라이드 브랜드는 어플에 들어가면은 이제 메타버스 세상에서 잘 라이딩을 할 수도 있고 생방송했던 게 녹화돼 있는 서서 들어가 있는 어플에 들어가셔도 됩니다. 근데 이 모든 게 자전거만 구매를 하신다면은 다 즐길 수 있는 서비스예요.
제가 춤추는 것도 되게 좋아합니다.
오, 그러면 엄청 잘 맞으셔요.
네, 춤추 장난 아닌데.
<laughs>
네. 약간 약간, 약간 이런 느낌, 이- 약간 이런 느낌, 그쵸?
어, 어, 맞아, 맞아.
약간, 약간 이런 바운스, 어, 어, 약간 약간 이런
왜냐면 하체는 필요 없거든. <laughs> 하체는 동작이
아.
바운스야. 어.
정해져 있어.
구나.
근데 그게 오늘 안에 가능할까요?
저도 의문이에요.
박, 박치 괜찮나요?
<laughs> 발은 그냥 포기할게요. 상체만 열심히 하시면 돼요.
아, 상체만.
하나, 둘, 셋.
부비 부비! 와.
좋았어. 뭐야?
야, 잘못된 거 아니야?
이게, 이게 스타일이야, 이 스타일. 열심히 해야 돼.
이쪽으로 올리고 보통은 치면서 천장 쿵 나란히 쿵 나란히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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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둘 셋 넷 up 둘 셋 두 박자 하나 둘 up 하나 둘 up 둘 하나 둘 up 둘 T up 오른쪽 가운데 아래 up 왼쪽 가운데. 먼저 한번 반대쪽 갔다가 돌려서 보시면 돼요. 가고 웨이브 싱글 요거 기억해 주시면 되세요. 네 박자!
오, 야. 야. 아, 다리 아파.
잘했어요.
야, 운동 끝! 끝!
와.
끝! 끝!
여기는 너무 계속 처음 처음 산.
어, 너무 재밌어요. 그 크로스핏 박스에서 막 신나는 음악 나오잖아요. 그때 막 바이크 탈 때 혼자서 막, 막
어.
아, 연습했네.
이러거든요. 어.
배웠네. 와, 근데 끝나 아니야, 이게? 오, 어렵다. 아니, 진짜 못 가기 왜? 웨이브가 하나도 없네. 아, 저요?
여기 봐봐요, 뭘 봐봐요.
이거 아니야?
뭐 그렇게 해도 상관없어요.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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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저희
현주가 등 봐봐. 땀.
중간중간에
와, 땀 장난 아니야.
일단 저희 좀 어, 어떤가요, 수준이?
십 점 만점 중에.
처음 십 점 만점 중에 진짜 구 점 오 점?
에, 진짜요?
에이, 카메라 앞이라서 너무.
아, 진짜예요. 진짜예요. 아니, 나 알잖아.
<laughs> 이거다, 이거다.
아니야, 아, 왜냐면 진짜야.
뭐 저도 처음 하는데 깜짝 놀랐어요.
아, 그래?
너무 장난합니까?
너무 잘 맞았어요, 저한테.
어, 흥이 좀 잘 맞아.
완전. 흥이 있는 사람은
음악도 좋아하고 춤추는 것도 좋아하니까. 스피닝은 보통 한 타임 수업 들으면 그 남자분들도 많이 오시나요?
진짜 많아요. 그리고 코치 선생님들이 대부분 남자 선생님이에요.
음.
방금 한 스피닝은 이제 그냥 일반 스피닝이면 좀 브레인 스피닝이라고 따로 있어요. 치매 예방 용도로 이제 하시는 분들, 시니어 분들이 많고, 그리고 teens 스피닝에서 teens 클래스 따로.
음.
그러니까 정말 다양해요.
청소년들 이렇게.
어. 네.
스피닝을 접하게 된 계기가 너무 궁금해요.
아, 일단 그때 당시에 굉장히 유행하는 알바 중에 하나가 스피닝 강사였어요.
아.
친구들이. 그래서 나 하고 있는데 뭐 놀러 갈래?
이천 년이면.
그래서 갔다가 이제 저도 어, 이거 나한테 맞는 것 같은데 <laughs> 졸업했을 때니까 한 십이, 십삼 년도 꽤
아,
와, 십 년이 넘으셨네.
오래됐어요. 저 진짜 회원일 때 아침에 두 시간, 저녁 두 시간 이렇게 했었을 때 피자 한 판이랑 불닭볶음면 두 개 먹어도 살이 안 쪘어요.
와.
맨날 계속 하니까.
진짜.
<laughs> 이거는 피자 한 판이랑 불닭볶음면 먹는데 아, 말이 안 되나.
<laughs> 아니야, 진짜야. 아니, 아침에 두 시간, 저녁 두 시간.
장난합니까? 굴로유님은 어떻게 스피닝을 접하게 됐는지.
와이프 통해서 접했고요.
아,
해봤는데 근데 좀 잘 맞는 것 같고 재밌어가지고 좀 보니까 좀 괜찮게 하지 않나요?
어, 잘하셔.
<laughs>
잘하세요. 잘하세요.
약간 여유가 있어. 그러니까 이런 복장으로 온 사람도 있나요, 보통? 약간 깜짝 놀랐어. 아니, 들어오는데 갑자기 레깅스만 이제.
스피닝은 약간 어떤 분들한테 좀 추천해주고 싶으세요?
흥이 많으신 분들.
음.
그냥 흥이 많으신 분들은 백 퍼센트 좋아하게 돼 있어요.
다음에 알려주신 방법으로 스피닝 한번 갈게요. 저희 부모님이랑 같이. 네.
오, 좋다.
네. 저희 첫 번째 부비부비 스피닝에 비벼봤습니다.
스피닝. 이 스피닝뿐만 아니라 다양한 스포츠를 또 비벼볼 예정이니 이 편도 기대해주세요.
좋습니다. 오늘 함께 해주신 필라쌤과 블루분께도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다음 편에 만나요. 안녕!